중국 국영 씨씨티비는 십사일 오후 사 시 십 분 한국 시각 오 시 십 분 서울 특파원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 국회 통과 소식을 상세히 보도했다. 씨씨티비는 한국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안 통과 이후 정확히 팔 년 만에 다시 탄핵 정국이 시작됐다며 헌법재판소가 내년 이월쯤 최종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이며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 이어 탄핵안 통과 직후 국회 인근에서 환호하는 시민들의 모습이 확인됐다고 전했다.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와 소셜미디어에서도 관련 소식이 빠르게 확산됐다. 바이두에서는 윤석열 탄핵안 통과, 대통령 직무 즉시 정지와 윤석열 탄핵 성공, 국회 환호성이 인기 검색어 일 위와 이 위에 올랐다. 웨이보에서는 오후 사 시 삼십오 분 윤석열 대통령 직무 즉각 정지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다. 또한 한국 역대 대통령들의 퇴진 과정을 정리한 표가 위챗에서 공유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중국 주요 언론들은 이날 탄핵 관련 소식을 신속히 전달하기 위해 주말에도 기자들이 긴급 출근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 중국 유력 매체 기자는 한국의 탄핵 정국은 중국 대중들에게 흥미로운 정치 드라마와 같다며 중국인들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태를 지켜보며 측화라고 불리는 일종의 방관적 관전 모드에 빠져 있다고 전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한국 정치 상황을 분석하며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냈다. 환구시보는 한국의 양당 체제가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는 한 정치적 혼란이 계속될 것이라며 탄핵소추안이 통과돼도 국무위원회 삼분의 일이 공석 상태가 되는 등 사실상의 무정부 상태가 이어질 것이라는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한편 중국이 한국 정치의 혼란상을 상세히 보도하는 배경에는 내부 결속을 강화하려는 의도가 깔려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중국은 경기 침체와 미국의 대중국 압박 강화로 내부 안정이 중요한 시점에서 이웃나라의 혼란을 강조하며 대중의 주의를 분산시키는 효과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다. 윤 대통령이 지난 십이일 대국민 담화에서 중국인 간첩 문제를 언급하며 중국의 안보와 경제 위협을 비판한 이후 중국 외교부는 매우 놀랍고 불만스럽다며 강력히 반발했다. 이에 따라 중국이 한중 관계 개선 속도를 늦추거나 신임 주중 한국 대사의 부임을 지연시킬 가능성도 제기된다. 이와 관련해 중국 관영 글로벌타임스는 한국의 내부 문제를 중국 탓으로 돌리지 말라며 강경한 논평을 게재했다. 중국의 이러한 반응이 향후 양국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